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마가복음 구 장 삼십삼 절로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들은 가버나움으로 갔다. 예수께서 집 안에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 물으셨다. 너희가 길에서 무슨 일로 다투었느냐? 제자들은 잠잠하였다. 그들은 길에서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 하는 것으로 서로 다투었던 것이다. 예수께서 앉으신 다음에 열두 제자를 불러놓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그는 모든 사람의 꼴찌가 되어서 모든 사람을 섬겨야 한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을 향해 갈 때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두 번째로 수난당하시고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어가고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지도 못했을 뿐만 아니라 알아도 두려워 묻는 제자가 없었습니다. 사실 제자들은 예수님께 듣고 싶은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들리지도 않았습니다. 깨달을 수도 없었습니다. 또 행여나 자신들의 생각과 다른 진실을 마주하게 될까봐 묻지도 않은 것입니다. 제자들이 듣고 싶은 말이 따로 있습니다. 고난이나 희생, 부활 등의 말이 아니라 평안함, 영광, 다스림과 같은 말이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을 같이 걷고 있지만 서로 다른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 다른 기대를 가지고 예루살렘을 향해 오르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어도 듣고 싶은 말이 따로 있습니다. 설교를 들어도 말씀을 전하는 이와 듣는 이가 듣고 싶은 음성이 따로 있습니다. 예수를 믿어도 내가 받고 싶은 복이 있고 주님이 주시려는 복이 따로 있습니다. 기도를 해도 내가 받고 싶은 응답이 있고 주님이 주시는 응답이 따로 있습니다. 제자들은 서로 높은 자리를 오를 것을 생각하고 걷고 있지만 예수님은 이들도 십자가를 지고 이 길을 걸어야 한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그는 모든 사람의 꼴찌가 되어서 모든 사람을 섬겨야 한다. 모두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며 영광의 열매를 거두기를 바라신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가 걷는 길은 좁은 길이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길입니다. 그러나 이 길이 가장 쉽고 가장 가벼운 길이며 생명을 살리고 가장 가치 있는 복된 길입니다. 주님이 바라시는 길입니다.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주님이 바라시는 길을 걷는 복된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한테 배워라. 그리하면 너희는 마음의 쉼을 얻을 것이다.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께 배우게 하소서. 마음의 쉼을 얻고 참된 기쁨을 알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